요거는 요셉이 감옥에서 이제 일 년쯤 지났을 때 그 이제 꿈의 해석을 하는 그런 것들인데 야살의 책에는 사십육에 나와요. 요셉이 한 일 년쯤 있는데 파라오의 시중드는 빵 굽는 자하고 술 맡은 집사들과 이제 이 사람들이 감옥에 들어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꿈을 꿔서 요셉이 그 꿈을 해석을 해주고 이렇게 해서 해석을 했어요. 그래서 그 둘이 한밤에 꿈을 꾸었다. 요셉이 평소처럼 그 시중을 들러 그들에게 나간데 그들이 안색이 안 좋고 시리에 빠져 있었다. 이제 꿈을 해석을 해주고 한 사람은 복권이 되고 한 사람은 처형이 됐어요. 그 꿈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어요. 그래서 그 내용이 성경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똑같은 내용이에요. 똑같은 내용이에요. 자, 똑같은 내용이에요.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주었던 술 맡은 집사가 요셉을 잊어버렸고 요셉에게 약속했던 것을 잊고 그가 왕에게 그에 대하여 말도 하지 않았다. 이는 주께로부터 말미암았음이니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 않고 사람을 신뢰했으므로 주께서 그를 이제 벌 주신 것이다. 그래서 이제 사람을 더 믿었다는 얘기죠. 사람한테 부탁을 해, 청탁을 했으니까. 요셉이 그 감옥에서 이 년을 머물렀으니 그가 애굽에 놀려 팔려온 지 십이 년 정도 됐다 하는 얘기예요. 스물일곱 살에 들어가서 거의 한 스물아홉 살 막 이제 막 이렇게 되는 그 상황이에요. 이, 이게.